본인은 일을 조금만 하고 막상 다른 사람들한테 일을 다 시켜서.
유동현 쌤이 화환 보냈대.
야, 똑같은데? 이해하기 어려워.
카카오톡방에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여기서 시원하게 말씀드리면
실제로 마지막 장면에
안녕하세요. 셋째 날인가? 셋째 날이고요.
먼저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GV가 뭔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GV란 guest visit의 약자로 해당 영화의 감독, 배우, 스태프 등 제작에 참여한 분을 초대해서 관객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 잘 못 보던 동기를 오랜만에 이제 졸업식 하니까 이제서야 얼굴을 볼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귀여운 친구인데 모자이크 해달라고 해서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모자이크 했습니다.
이 친구도 방금 친구와 마찬가지로 얼굴 보기가 쉽지 않은데 이번에 간만에 또 봤어요.
그래서 그 둘이서 케이크를 사가지고 왔더라고요.
귀여워. 야, 가족이 이래서 좋은가 보다, 야. <laughs> 절대 혼자라면 보지 않을.
화환 보냈대. 유동현 쌤이 화환 보냈대.
유동현 쌤 감동이다. 유동현 쌤 원래 그렇게 화환을 보내시는 거야?
아까 처음 보자마자 숙인다.
너 일로 와봐. 썸네일이다 이거 얘들아. 그리고 교수님이 보내신 화환이 도착을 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지렁이 씨의 화환이 도착해서 사인을 하고 있는 중인 거고요. <laughs> 개쪽팔린데.
아, 이거 얼마나 좋아.
아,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아. 야, 이 글씨 큰 것 좀 봐라. 그리고 오늘 저의 친구들이 속속히 모이기 시작합니다.
오, 야, thank you. 얘네가 엄청 큰 도움이 될 것 같진 않은데 여기 책상에 얘네가 이렇게 등이 이렇게 굽어 있거든.
손목?
바르게.
아, 진짜?
하는 거더라.
너 꽤나 실용적인 걸. <laughs> 잠깐만, 너 핸드폰 뒤에 가 좀 킹받는데? <laughs> 내가 눈을 마주치면서 찍어야 되는 거야?
미안. 너 아주 멋있는데?
교양 수업 같이 들었던 아청과 분이 또 놀러 오셔가지고 이것 봐. 강아지 항상 이렇게 산책해. 나도 좀 놀라긴 했는데.
너무 변하시겠다, 근데.
근데 되게 조절을 잘하셔. 애기도 잘 걸어 다녀.
그렇네.
귀여운 친구 두 명이 또 도착을 했고요.
어? 뭐야?
가만히 있지. 아, 그리고 또 왔어요, 걔가.
이런 게 있었어.
야, 똑같은데? 이해하기 어려운. 이 새끼 뭐지?
제 친구들도 앉아서 여러 작품들을 감상하고 있답니다. 친구들이 많이 와서 좀 신나기 시작했어요.
제 고등학교 친구가 펭귄 씨를 보고 너무 반가워가지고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소심해서 제가 대신 인사시켜줬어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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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서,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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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up, girl, hey. 안돼, 그만. 오늘 GV 사회를 봐줄 분은 바로 영유입니다.
야, 지인 그거 해줘야지.
영유랑 승호는 기말 상영회라고 저희 졸업전시 영상 상영을 하기 전에 기말 상영을 따로 하고 있어요, 위에.
아니면 지인 DC.
그래서 그거 하러 위에 올라가기 전에 전시장에 한번 들러줬고요. 열심히 보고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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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고마워.
서연아, 너 정말 최고다.
정말 좋아할 거야. 지금 곧 4시여서 내가 집을 할 때쯤에 올라갈게.
가야 돼?
그래서 먼저 가서 보고 있으면 되거든? 응. 그리고 드디어 도착한 교수님의 화환.
아, 유정 교수님이시구나. 아, 윤종현 쌤 뭐야.
진짜 감동이다.
진짜 감동이야.
아, 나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는데.
파이크 미디어.
이제 건강 챙기세요.
건강 챙기세요. <laughs> 이제 건강 챙기세요.
그리고 이제 또 도착한 제 고등학생 때
반가워.
누구한테 보내는 거야?
친구고요.
아, 누구한테 보내는 거 아니야? 찍고 싶어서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사실 한 명 더 와야 돼요.
근데 이게 상영이.
팝콘 이론이 이 전시회 그거야?
응. 기다리면서 저희 그 전시 설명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아니, 애가 너무 오랜만에 봤더니 아주 수염이
아, 나 4시 뭐야 이거?
고등학생 땐 깎고 다녔던 건가 봐요.
아, 왜 쓰는 괜찮아.
영상이 진짜 아 약간 예술가 같지 않아?
예술가 같아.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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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기타가 없으면 미용도 하고 면도도 하고 이게 면도기 없냐?
아, 이뻐, 이뻐, 이뻐.
아직 마지막 친구가 안 와가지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언제 와?
택시를 탔다고 하는데 길을 잘 못 찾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야.
그래도 일단은 GV가 이제 시작하기 직전이어서 지금 온 친구들까지 다 영화관으로 안내를 해줬어요.
어머, 꽃은 나 줄래?
아, 네가 아 이따가 너 작품 보면서 작품 너무 정말 작품 너무 멋있더라.
아, 그래, 그럼 끝나고 줘.
진짜 나 이러고 싶은데 아, 나 손이 없어 무거워.
끝나고 줘. 아, 싫어. 끝나고 줘.
아,
<laughs>
제가 작업 마음에 안 들면은 다시 집에 가져갈 거예요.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하고. 노일영 씨.
뺑글뺑글 돌았어요. 못 찾아가지고.
아이고, 기사님 감사합니다. 너 일로 와. 너 빨리 와. 이제 상영 시작했어.
후식을 미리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데 아무 데나 앉아. 마지막에 영상 다 끝나고 들어가면 돼서 그 전까지 잠깐 전시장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늘은 리허설이라 모든 감독들이 들어가진 않고 오늘 리허설 하고 싶은 감독들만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내일이 진짜 GV 날인데 내일 긴장할까봐 미리 경험하려고 들어갔습니다.
또
어?
이때부터 좀 떨리더라고요.
막 이제 약간 이제 어수선한데 사람들이 이제 뭐 해야 되지, 나가야 되는 건가 이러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뒤에서 <laughs> 저 같은 애들이 우르르 내려오니까 막상 영유가 슬슬 사회를 시작하는데 오히려 영유가 떨까봐 그게 더 걱정돼서 제가 안 떨리는 거예요.
영유라고 합니다. 앞에 화면에 떠있는 QR코드를 인식하셔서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주신 후
네, 안녕하세요. 블루홀.
제가 간단하게 공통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해요. 혹시 각자 자기 작품을 연출하면서 중점을 두었던 부분이 있을까요?
네, 저는 full 3D인 것만큼 감정적으로 이 흐름을 잘 따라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제 가장 큰 중점이었습니다. <laughs> 저는 시각적으로 좀 특이한 이미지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카카오톡방에 질문이 하나 들어왔어요. 주인공의 생사가 궁금하시다고 합니다. 괴물이라 생각해도 괴물이라 이 주인공은 어떻게 됐나요?
이거를 시원하게 말씀드릴까 아니면은 조금 불친절하지만 한 번 더 영상을 보실 수 있게끔 말씀드린 게 맞나 고민을 조금 했는데 여기서 시원하게 말씀드리면 죽은 게 맞습니다. 네.
실제로 마지막 장면에 제가 단서로 남겨놨던 게 시계예요. 시계.
네, 정말 속 시원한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마무리했고요.
제 친구들이 총 5명이 와 있는 건데 5명 중에 2명은 2부를 보고 있고 나머지 3명은 이제 가야 돼가지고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분이
첫 손님으로 오셨는데 영상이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서 돌아가셨던 그분이 바로 저분입니다. 지렁이 씨 아버님이셨고 이번에 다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나갔는데 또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간만에 만나서 너무 편하고 재미있게 얘기 나누다가 사진도 열심히 찍었고요.
부끄러우니까 빨리 해야 돼.
고랭집 갈 거야?
가야지.
갈 거야? 응, 좋아. 가서 내가 지금 그 결제라도 먼저 해야 사랑이가 좀 힙하네.
아, 뭔 소리야, 제발.
그니까 나도 말하려 했는데 왜 이렇게 힙해졌어?
아니야, 나 원래 모자 안 쓰고 올라 그랬어.
머리 안 감았지?
아니,
머리 안 잘랐대.
아니 여기 지금 머리가 똑똑하고 이게
아.
아, 안 감았네?
열심히 감았어, 아침에.
야, 아, 아닌가? 지금 애들 영상 끝났을라나? 얘들아, 저기 뭐냐?
응? 너 문화 너무 안 이쁘게 나온다.
저기 내
나 자결구 이렇게 하고 머리 이렇게 말하는 처음 봤어.
치지 말고. 치지 말고. 치지 마.
얼짱각도.
맞아. <laughs> 얼짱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각도 아니야?
손 계속 흔들어봐. 너 학교 폭력하는 사람 만들어줄게. 재밌겠다 이거. 삐고 삐고 삐고.
이민아, 다음에 봐.
바이.
잘 가. 이거 썸네일로 써줘.
어, 그래, 알겠어.
아, 나 그것도 영상미가 너무 좋은 거야.
아, 그지. 그거 잘 찍었어.
그러니까.
맛집이야. 들어가서 먼저 먹고 있어. 나 곧 다시 올게. 어이.
제가 여기서 솔직하게 다 말씀을 드려야 되나 아니면 영상을 더 보시라고 감춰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조금 불친절하지만 한 번 더 영상을 보실 수 있게끔.
관객과 밀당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웃는 거야.
나일지도.
이제 이 2부를 적당히 보고 나왔어요, 다른 친구들이. 그래서 그 친구들 데리고 같은 식당으로 갑니다. 그래서 와서 보니까 다 먹고 다 계산까지 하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아니, 아파서 먹지도 못했다고? 그러긴 너무 다 먹었는데?
나 이거 두 입 먹었어.
그리고 저는 또 두 번째 고랭 식사를 했고요.
친구들은 또 진짜 진지하게 관람하고 막 분석하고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분을 막 물어보기도 하고 해서 너무 흥미로웠고.
하면은 진짜 알레르기였지. 그지? 그런 거 같았어.
어떤 첫 장면?
걔가 막 고기 썰잖아. 그리고 막 그 코가 소시지 같고.
그래서 밥을 먹고 난 뒤에도 계속 그 영화 영상 얘기밖에 안 했어요.
근데 너무 멋있더라. 약간 이제 크레딧 나올 때 어떤 사람이 어떤 걸 했고 나오잖아. 모두까지는 아니고.
근데 이것도 비하인드인데 크레딧 막 쓰잖아. 근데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억울한 거야. 예를 들면 내 작품에 너희 둘 다 다 도와줬어. 둘 다 똑같이 어떤 모델링 파트를 도와줬다 쳐. 그러면 모델링 란에 너희 둘의 이름을 쓸 거 아니야. 딱딱 쓰고 내 이름도 써. 근데 이렇게 하면은 내가 한 건 별로 없고 너희 둘이 한 게 더 많아 보일까 봐.
아, 순서 때문에?
약간 순서 때문은 아니고 그냥 이름을 적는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게 조금만 도와줘도 적게 되거든.
공헌을 많이 했다는 소리니까.
오해할까봐 추가적인 설명을 하자면 단순히 도와준 게 싫어서 내가 다 한 것처럼 보이게 하고 싶어서 이 크레딧의 이름을 넣는 게 불편하다는 게 아니고 조금만 도움을 받아도 크레딧의 이름을 적어야 되는데 이제 관객분들이 크레딧을 나중에 봤을 때는 워낙 이제 도와준 분들의 이름이 많을 수 있잖아요. 그럼 너무 많으니까 아, 이 감독은 본인은 일을 조금만 하고 막상 다른 사람들한테 일을 다 시켜서 완성한 작품이구나 라는 식으로 오해를 할까봐 그게 가장 두려운 거지. 작품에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는 물론 감독들마다 다르겠지만 사례비나 밥상이나 품앗이 등으로 감사를 꼭 표하고요. 당연히 크레딧의 이름도 넣습니다. 근데 보는 관객들 입장에서는 작품의 속사정까지는 잘 모르기 때문에 크레딧을 적는 감독들 입장에서는 약간 이상한 심리가 생기는 거죠.
있는 그걸 흔들고 있다 그거 봤을 때 마지막 크레딧에 Especially thanks to you라고 써져 있었거든?
맞아, 맞아. 그거 진짜 감동이지 않아?
어, 그거 너무
너무 감동이지. 감동 받으라고 쓴 거야. 되게 반대인데. 기우제 엔딩 크레딧 보면 마지막에 수고한 나 자신 이렇게 되어 있어.
아, 맞아. 나 그거 보고.
그리고 이제 이 친구들하고 헤어지고 집에 가는 길에 영유랑 승호를 만난 거예요.
아니, 이영희 씨, 잠깐만요.
근데 영유를 보고 진짜 너무 해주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방금 제 친구들이 왔다 갔는데요. MC분 칭찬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분 정말 노련하신 것 같아 이러면서.
노련하신 거.
<laughs> 근데 영유 너무 잘하던데?
말을 진짜 잘해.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영유 너무 든든했어. 그래서 나 영유만 보고 있었잖아 계속.
그니까.
응.
난 너가 날 봐줘서 너무 좋아.
아, 진짜로? 그래서
근데 머릿속에서
난리 나.
힘든 거는 일단 골고루 질문하는 거랑 카톡 보면서 찾는 거랑 그리고 답변에 답변하는 게 되게 어려워.
아, 그거 어렵지. 그치, 맞아. 맞아. 어렵지, 어렵지.
답변에 답변하면서 그 다음 누구 질문하지도 생각해야 되고.
맞아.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사실.
오늘 정도처럼 하면 되지. 잘할
어머, 어머, 뺑글뺑글 도네 그냥. 그리고 헤어지고 저 전시장으로 가서 마무리를 하려고 전시장에 갔는데 또 이제 흑금씨가 있더라고요.
너도 그렇고 세라.
흑금씨가 또 졸업준비위원장이기 때문에 얼굴을 보자마자 GV가 어땠는지 그리고 약간 보완해야 될 점? 왜냐면 내일이 이건 리허설이었고 내일이 진짜 찐이니까.
확 들어오더라 사람들. 그래서 우리도 순간적으로 뒤로 확 보니까 다 같이 뒤봐.
그 사회자가 먼저 질문을 하니까 그 사이 동안 질문.
난 고랭 두 끼째야.
저녁 먹었어?
저녁? 어, 먹었지. 방금 먹어.
정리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GV 때 말씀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아닙니다. 너무 부끄러워. <laughs> 말을 되게 못하는데.
선배님.
저 1호 영상.
1호 학번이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과방에 왔는데 아까
아, 근데 걔네 할 때 진짜 화려하게 해줄 수 있다. 우리 인원이 미쳐가지고.
우리는
오랜만에 본 동기 두 명이서 케이크를 사왔다 했잖아요.
너무 예쁘다.
근데 그 케이크를 다 같이 먹지도 못하고 바빠가지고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너무 예쁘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먼저 찍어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보내줬습니다.
승민아.
여기서 통화해.
너 껴봐 빨리. 손 안 보이나?
응.
그렇지? 오케이. 이렇게 3일차 끝.